데이터가 없어요, 오빠가.
아,
피나네. 이놈 새끼들 그냥. 피나는 새끼들.
아프다. 아이고, 저 고양이도 재미겠죠? <laughs> Come here and play with cat.
<laughs> 왜? Just for cat.
음, 오빠 이거 얼마요?
이거 이천 원. 싸지?
아, 깜짝아.
응, 싸지.
진짜? I thought 사, 사천 원.
응, 이천 원밖에. 야, 아이 아파라.
아프지, 착해.
원래 아파라.
This is really, really, 음, 저거, 이거 너무 착해.
I will not give to that yellow one.
아프다.
아야! 어디 갔어?
너무 아파.
Drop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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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jump. Don't jump. Just eat. Don't jump.
여보, 나도 나도 하나 먹을래.
잠깐만, 잠깐만.
응. 짜라란.
아,
안녕하세요.
it's bleeding.
저도
피다. <laughs> 고양이, 고양이가, 아우, 아파.
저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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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이 그랬어요. 요 놈이.
맞아요. 아이고.
쟤한테 안 줄 거야.
어,
Let's give some name to them.
네?
음.
음, 진저.
<laughs>
아, 너무, 너무 착해. 아, 잠깐.
먹어봐.
어, 너무 무서워.
아, 너무 귀엽다. 자, 이것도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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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다른 거.
또 왔어?
또 왔어.
네 명이야?
어.
엄청 많네?
Is it that 아저씨?
아닐걸? 안녕하세요, 김호띠님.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로키네님. <laughs> 네, 네. There's so many, so many the cat user.
어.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와!
아, 가만 김호띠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길 가다 고양이를 너무 많이 봤어. 야, 노랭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With bleeding blood.
저도 피. 안녕하세요, 제, 어, 와이제이 올드 앤유님. 그냥 길고양이에요. 그냥 길 가다가 편의점 앞에 잔뜩 있길래 지금 육포 사다가 먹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Y J O N U. Old and 아, 귀여워요. 어떡해.
아, 아, 씨, 깜짝.
아, 무서워요. 이 진짜, 얘, 얘 진짜 무서워요.
얘 막 물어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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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정말, <laughs> 얘, 얘, 얘는, 아, 진짜, 진짜.
김호띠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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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리 와.
이거.
육포.
어우.
<laughs>
띵.
저희가 고양이를 참 많이 키우고 싶은데
맞아요. 음, 오빠 고양이 하나 사주세요. 한번
안 돼. 스와티 버마, 스와티 스와티 버마.
So, hi. You are good.
하루.
This place are too cold.
그쵸? 길냥인데 길냥인데 이게 완전 애기 같아요.
And this cat, this is bleeding.
고양이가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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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얘 얘가 아마 아마 지금 제 거가 끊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인터넷이 많이 느려요.
이거 다른 거, 다른 거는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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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치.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또 물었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리 와.
아, 아파.
이씨.
어, 진짜 아프다.
괜찮아요, 뭐? 피나?
음, 괜찮아. 잠깐만. 아이고, 아프다.
Baby, Swati Verma say please uh, comment Hindi or English. I can't understand this language.
<laughs> 자, 여보, comments in English.
Did you hear it?
주세요. Yes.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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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요.
이게 먹을 거를 줘야지 오지.
아우, 아파. It's so hurt. 어? 끝났어?
벌써?
아니, 이거.
벌써 다 먹었어? 이미 너무 많이 다쳤어요.
어.
아, 사양.
웽? 왜?
자!
냐오? 어, 너무 귀여워요.
제주에 비 온대요, 제주도.
어, 여기도 많이 피워요.
응. 여기도 비 와요. 비 많이 왔어요.
비 많이 왔어요.
비 많이 왔어요. 여기 대구예요, 대구.
야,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여기.
여보,
아, sakit.
I will change the.
많이 아파.
야, 이거 먹어. 네. 피 많이 나, 여보?
음,
그 뭐더라? 이거 먹어, 구워 먹지.
진짜 아파. 아, 엄청 귀여워요.
<laughs>
어떡해.
감사해요. 이거 다 먹어라. 이거 last. 이거 먹고 이제 빠이빠이.
완전 귀여워요.
이거 다 먹고 빠이빠이. 죄송해요. 지금 인터넷이 너무 느려가지고.
귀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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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laughs>
<laughs> 이리 와. 야, 이거, 이것도 있어. 이거 먹어. 마, 이거 많이 있어.
땅에 떨어진 거 먹기 싫은가?
그러네요. They want we, we feed them, right?
응. 응.
So cute. 여기, 여기. 자, I give you, I give you this one. Eat well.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 너무 귀엽다. 그러게요. 길고양인데도 안 와도 가만히 있네요.
맛있죠? 어?
맛 없나 봐.
이거 마지막, 마지막 해, 마지막. <gasps> 아이고.
아이, 귀여워라.
엄청 귀여워요. Maybe this is female. It went bleeding and super hurt this finger. Ouch.
자, 저희 역 가볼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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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사랑해요. 야, 새해 복 많이 <laughs> 자, 자, 저기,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예?
뿅!